한혜진. 1965년 생년월일이 11월 8일 생이시네요. 양력으로 보이고요. 만세력을 찾아서 사주를 포복해보니까 65년은 을사년이에요. 을사보호조약. 1905년에 했었던 을사보호조약이 있고 육십갑자 뒤죠. 을사. 그리고 정해. 병인일날 태어나셨고요. 시는 정유시로 가정해봤습니다. 이분이 시분이에요. 왜 시분이냐? 11월 8일 양력으로 입동 직후에 태어나셨거든요. 이날 제가 만세력을 찾아보니까 절입이 11월 7일 날 거의 자정쯤이에요. 23시 57분 정도가 입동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상 출생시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거의 앞에 한로에서 넘어온 직후거든요. 정해월 앞은 병술월이 되니까 이따 오행으로 바꾸고 나서 또 말씀드리겠지만 표면적으로는 겨울로 들어왔어도 아직 여전히 가을에 환절기가 남아있는 기운이다. 여러분 좀 귀찮더라도 일단 사주를 포획하고 나면은 오행으로 변환시켜서 보게 되면 조금 더 다른 게 보이기도 합니다. 바꿔볼까요? 을사는 목화, 정해는 화수, 병인은 화목, 정유는 화금. 대운을 적어봅시다. 여성분이시고 한혜진님은, 그리고 생년이 음간이죠. 연간이. 그러면 순행하게 되니까 정다음엔 갑을, 병정, 무, 그리고 지지는 신유술해자. 그러니까 정해 다음은 첫 번째 대운은 무자가 되겠네요. 무자. 그 다음 기축. 쭉 써볼게요. 경인. 이 부분이 지루하신 분들은 그냥 바로 앞으로 빨리 가게 넘어가시면 됩니다. 임진, 계사, 갑오. 이게 별것 아닌 것 같아도 계속 연습해보면 사주명리 이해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대운수를 밑에다 적어보겠습니다. 시분이니까 첫 번째 운이 10, 그 다음에 20, 30, 40, 50, 60, 70. 대운도 오행으로 바꿔보면 무자는 토수, 토토, 금목, 이것도 제가 쭉 적어볼게요.
자, 대운수가 10인 거는 만세력에 보면 당연히 나오지만 일단 적어보실 필요가 있고 그 자체로 많은 공부가 되기 때문에, 그리고 습관적으로 그런 걸 항상 생각해보고 의심해봐야 돼요. 이분이 여성분이시고 년간이 음이고 그리고 절입 직후에 태어났거든요. 입동 직후에 태어났거든요. 입동 직후에 태어났는데 다음 절입 전까지 남아있는 날을 3으로 나눠서 대운수를 나누거든요. 그러니까 절입 이후에 입동 직후에 태어났으니까 거의 30일이 다 남아있을 거잖아요. 그러니까 3으로 나누면 대운수가 10이 되는 거죠. 외형으로 바꿔놓고 보니까 일단 이분이 양간 중에서 가장 화세가 강하다는 병화의 기를 받고 태어났어요. 화의 기를 받고 태어났는데 을사년이 화세가 강하거든요. 목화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근데 일지의 인목, 인오술 사막화국을 만드는 이게 세 개가 만나면 불을 크게 만들거든요. 그래서 인목을 만나게 되면 호랑이가 만나면 불이 강해지는데 병인 자체가 화세가 굉장히 강하죠. 음양 중에서 양 중에서 가장 강한 육십갑자가 병인 같아요. 어떤 의미에서는. 왜? 병화 자체가 맹렬한데 밑에서 인목이 맞춰주니까. 음간 중에는 이의 병인과 천극지충, 천간은 극하고 지지는 충하는 임신. 음 중에서는 임신이 가장 강해 보인다. 왜? 신금 자체가 수의 장생지잖아요. 신자진. 삼합수국이죠. 그래서 이 병인으로 일지를 구성하고 있는데 해수를 제외하고는 전체가 목화세가 그대로 이렇게 뺑 둘러싸여 있는 거예요. 여기 보면은. 수 자체가 고립이 되어 있다는 거고, 비겁이, 인성과 비겁이 이렇게 강한데 관살이 이렇게 고립되어 있게 되면은 배우자가 좀 많이 위축되어 보이죠. 수와 교잔에다가 사해충, 그리고 인해 합목. 그리고 공교롭게도 입동 직후라서 앞에 한로 직후인 병술월에서 정의 아픈 병술이 되거든요. 이 술토가 여기가 그대로 넘어와서 표면적으로 수지면 사실 안에 토기운이 강하거든요. 식신이. 또 직업이 가수고요. 그런데다가 모든 사주의 배우자 자리는 일지가 되는데 일지에 반갑지 않은 기신이 인목이 들어앉아 있으니까 이분이 배우자 인연이 그렇게 단단하다고 보기에는 애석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얼마 전에 TV 다큐멘터리 프로그램에 나오셔가지고 이분이 한번 결혼에 실패하고 재혼하셨는데 작년에 남편이 갑자기 세상을 빨리 떠나게 되면서 되게 많이 힘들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분의 시간을 정유시로 추정한 이유는 뭐 물론 병신시가 될 수도 있어요. 그 외 다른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병신이 된다고 하면은 인신충으로 배우자궁을 직접적으로 치게 되겠죠. 근데 정유시로 가정했던 거는 이분이 85년도에 처음에 아마 탤런트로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연예계 생활을. 그때가 이제 무자에서 기축으로 막 넘어가는 시간이고, 병화가 토중성자라고 적천수식이라 나와있죠. 토를 보게 되면은 안정을 많이 찾게 되거든요. 병화 이렇게 강할 때는. 천간에 이제 기토가 습토니까 병화를 진정시키는 도움이 되고, 결정적으로 이 축토가 축토에 좀 더 영역이 넓어지려면 사막금구 사유축이죠. 을사년생이고 축토를 만나서 유금을 한번 끼워본 거예요. 그 이후에 이제 93년도에 계유년이거든요. 이때가. 여러분들께 연도별로 우리가 살고 있는 시간으로 앞뒤 60년, 총 120년 정도는 연도를 말하면 60갑자가 나오고 60갑자를 말하면 연도가 바로 생각날 정도로 많이 연습해 두시면 사주명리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도움이 됩니다. 계유년 반갑잖아요. 이때 갈색 추억이라는 히트곡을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03년에 계미년이거든요. 이때 이제 트로트 가수로서 너는 내 남자 발표하면서 인기 있게 되는데 03년은 사실 크게 반갑진 않죠. 이때가 40대로 막 들어갈 때인데 목으로 합의되는 건 반갑지 않고 특히 해가 있어서 사마목국에는 반갑지 않지만 그 다음 04, 05가 갑신 을유년이거든요. 그 이후에 계속해서 14주 정도 계속 1위를 차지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상 트로트 가수로서 전성시대가 되고 지금도 트로트 프로그램 보면은 한혜진님의 너는 내 남자 노래는 많은 가수들이 계속 부를 수 있는 계속 히트곡으로 남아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30, 40대의 가수로서 시간 많이 보내게 되는데 천간에 강한 병화에서 반가운 금운이 온 것은 너무너무 반갑지만 지지목은 상당히 거슬린다, 그죠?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걸 이제 계두라 그래가지고 위에서 이렇게 딱 틀어막고 있는 거죠. 그래서 목이 크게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 하지만 이 목이 인목과 묘목이 전부 다 배우자 자리에 연관을 맺고 그리고 배우자상을 그나마 상징하는 관살이 있는 해수하고도 합을 이루기 때문에 배우자는 상당히 불편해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이 이때 재혼을 하고 이 임진대운에 들어와가지고 상당히 트로트 가수로서도 자리를 잡고 배우자하고도 즐거운 시간 많이 보내셨을 것 같은데 불행히도 반가워야 될 신축년에 바깥분이 먼저 세상을 떠나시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지금 올해도 계속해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이후에 목화운이 기다리는 게 상당히 마음에 걸리는 거예요. 그리고 당분간 운도 올해 자체도 임인년 수목이죠. 수는 반갑지만 목은 거슬리고 그 다음에 계묘년 갑진 을사 병오 정미 여기까지 인묘진 사오미 27년이거든요. 이때는 이미 계사로 넘어간 다음이어서 출생시가 유금이라 그러면은 사유 반합으로 그나마 조금 나아서 갑진이나 을사 때문에 괜찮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그러면 계속 힘들다가 요 병오정미가 되는 이분 환갑대가 되겠네요. 거의 환갑진갑이 되겠네요. 26, 27 요때는 건강상으로도 우려가 되는 거죠. 화운이 와가지고 다시 수운을 치니까 화는 심혈관 계통이거든요.
수는 신장이고, 이런 부분도 상당히 많이 우려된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비겁이 강할 때, 전반적으로 비겁과 인성이 이렇게 강할 때, 그 사이에 관성이 고립돼 있게 되고 배우자 자리 귀신이 있게 되면은 부부 생활이 그렇게 원만하기가 좀 쉽지는 않다. 이런 걸 말씀드리기 위해서 가수 한혜진 명조를 검토해 보았습니다.